네, 공인회계사회가 추천하는 각 분야 전문 공인회계사들이 전해드립니다. 세금 줄여주는 솔루션 코너, 절세미남, 절세미녀. 오늘 김희연 회계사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오늘의 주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번 달도 다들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미용실을 개업한 지 2년이 됐는데도 남는 게 별로 없네. 여보세요?
아니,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 오늘이 직원들 월급날인데 매달 인건비만 1,500만 원이 나가네. 곧 있으면 부가세도 내야 하는데 영 부담이라.
자기 혹시 아르바이트생 인건비 비용 처리하고 있어? 그렇게 하면 세금을 줄일 수 있다던데.
그렇게 되면 4대 보험료를 내가 부담해야 하는데 과연 이득일까?
네, 뭐 사업장 운영하시는 분들 인건비 아무래도 큰 부담이겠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영세한 그 사업주의 경우에는 아르바이트생들한테 4대 보험료를 보장해준다. 여기에 이제 보험료 좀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해주지 않는 경우가 사실상 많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죠. 그런데요, 오히려 아르바이트생들의 4대 보험료를 지불하고요, 이 인건비에 대한 비용 처리를 하는 것이 세금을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 회계사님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아르바이트생들의 인건비도 4대 보험료를 지불하시고 세금 납부하실 때 비용 처리하시는 것이 결과적으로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세금을 얼마나 줄일 수 있게 되는 건가요?
네, 결과부터 말씀드리면요. 인건비를 신고하는 경우와 신고하지 않는 경우에 총 부담액을 비교해보면
네.
네.
약 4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4천만 원이요?
오.
네, 예상 매출액을 4억 5천만 원, 그리고 매달 인건비를 1,500만 원씩 해서 연간 인건비를 1억 8천으로 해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요.
네.
인건비를 신고하지 않았을 때는 종합소득세 예상 납부 금액이 6천만 원이 넘어가는데 인건비 신고를 하게 되면 인건비에 대한 비용 처리가 인정이 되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납부 금액이 500만 원대로 떨어지게 됩니다.
네. 아,
여기에 연간 4대 보험료로 납부하실 1,900만 원을 더하더라도 총 부담액이 2천만 원대가 되기 때문에 인건비를 신고하지 않았을 때보다 약 4천만 원 정도 절약이 되시는 거죠.
<gasps>
이야, 4천만 원 차면 굉장히 굉장한 것 같은데, 특히 이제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그 차이가 어마어마한 것 같군요.
와. 그러니까요. 예. 그러게요. 예.
연간 4대 보험 합계액이 나간다고 해서 굉장히 이득인데, 보니까 두루 이 누리를 적용했을 때는 좀 더 혜택이 있나 보더라고요.
두루누리.
예, 두루누리. 두루누리. 네.
네.
두루누리 뭡니까?
예, 두루누리 사회보험 지원제도라는 건데요. 근로자 수가 10인 미만인 사업장에 대해서 월 급여가 140만 원 미만인 근로자의 경우에는 4대 보험료 중에서 국민연금과 고용보험료를 40%에서 60%까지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네.
4대 보험료가 부담스럽다면 이 두루누리 사회보험 지원제도를 활용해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내년에는 월 급여가 190만 원 미만인 근로자에 대해서 국민연금과 고용보험료를 90%까지 지원해 줄 예정이라고 하니까 인건비 부담이 높은 사업장에서 활용해 보시면 아주 크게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두루누리 사회보험 지원제도 꼭 활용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모든 사업장이 이 아르바이트생들의 그 4대 급여, 4대 보험료를 지급하고 인건비를 비용 처리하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지만 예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예, 사업장의 소득금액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는데요.
네.
4대 보험료로 근로자 부담분과 사업주 부담분을 포함했을 때 이 4대 보험료는 월 급여의 약 20% 정도 됩니다.
음.
그런데 소득금액이 4,600만 원 이하인 사업장의 경우에는 종합소득세보다 4대 보험료 부담이 더 클 수가
네.
그럴 수 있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소득금액 기준 4,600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이 소득세율이 24% 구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4대 보험료를 부담하고 인건비를 비용 처리해서 세금을 줄이는 것이 오히려 유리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음.
직원 수나 월급여 산정에 따라서 조금 조건에 따라 변동이 될 수는 있습니다.
네. 자, 소득금액이 연 4,600만 원이 넘을 땐 인건비를 비용 처리하는 것이 절세 방법이다.
네.
자, 아까도 표에서 보면 이 종합소득세 부분에서 인건비를 비용 처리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의 차이가 좀 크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 외에도 자영업자가 내야 되는 세금이 많지 않나요? 그러니까 바로 다음 달이죠.
음.
이제 1월에도 내야 할 세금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자영업자들이 내셔야 될 세금의 종류에는요, 크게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원천세가 있습니다.
네.
부가가치세는 일반과세자와 간이과세자가 조금 다른데요.
네.
일반과세자의 경우에는 1월과 7월에 신고를 하게 되고요.
음.
간이과세자는 1년에 한 번, 1월에 신고를 하시게 됩니다. 종합소득세는 1년치 소득에 대해서 다음해 5월 31일까지 신고를 하게 되어 있고요. 매달 직원에게 인건비를 주고 나서 10일마다 신고하는 세금으로 원천세가 있습니다.
네, 원천세요.
네.
네.
지금 답변을 주신 내용을 좀 들어보니까 이제 1월과 5월, 7월이 이제 세금 내는 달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제 주변에 그 창업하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세금 내라는 고지서가 뭐 국세청에서 시도 때도 없이 날아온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는 또 무슨 얘기죠?
네, 자영업자분들은 원칙적으로 부가가치세와 종합소득세, 원천세만 납부하시면 되는 것이 맞는데요.
네.
세금을 신고하는 달이 아닌데 고지서가 날라왔다라고 하는 거는 중간예납 고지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중간예납 고지서.
중간 예납 고지서요.
네네.
예.
부가세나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납부를 하시게 되면 부담이 좀 크기 때문에 중간에 납부액의 일정 부분을 미리 선납할 수 있도록 중간예납분을 국세청에서 고지서로 보내게 됩니다.
그쵸. 음.
따지고 보면 세금을 좀 여러 번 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부담이 큰 금액을 나눠서 내시는 겁니다.
아, 분납이 가능하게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자, 말씀하신 대로 부가세나 종합소득세 납부액 부담이 크죠. 그래서 이에 대한 세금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 큰 관심인데, 앞서 짚어주셨던 인건비 비용 처리 외에도 좀 도움이 될 만한 절세 팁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인건비를 비용 처리한다는 것도 지급명세서라는 서식을 제출했을 때 세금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이 지급명세서는 적격 증빙이라고 해서 국세청에서 세법상 비용 처리를 할 때 자격이 있다, 조건을 갖췄다라고 인정을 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앞서 말씀드렸던 이 지급명세서 외에 세금계산서나 계산서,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이 적격 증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내가 내야 할 세금을 줄이려면 이러한 적격 증빙을 챙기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의 비용을 지출했다라고 했을 때 적격 증빙을 챙기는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저희가 종합소득세율이 이제 최고세율 40%를 고려하면 최대 400만 원까지 절세가 가능합니다.
네. 어.
적격증빙을 챙기실 때마다 매번 6%에서 40%를 곱한 금액을 절세하고 있구나.
아, 그 금액이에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내년 세법 개정안을 보면 최고세율이 42%로 조정이 된다라고 하니까요.
그렇죠.
네.
적격증빙을 챙기셨을 때 절세되는 금액은 더욱 커지실 겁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운영하면서 지출되는 그 모든 비용에 대해서 일일이 다 지출에 대한 이제 증빙 자료를 꼼꼼히 챙겨야 한다 이런 말씀이신데 이게 사실 구체적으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챙겨야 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헷갈려요.
예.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모든 비용은 비용 처리를 통해서 세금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과금, 휴대폰 요금이나 전기, 가스 요금, 인터넷 요금 등도 비용 처리를 통해서 절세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
다만 이 잘못된 상식 중에 하나가 이런 비용들의 경우에는 통장으로 자동이체를 걸어두시고 별도로 증빙을 받으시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근데 통장으로 이체하시는 것은 현금 거래와 동일하게 보셔야 되고요.
아.
네.
통장 이체만으로는 적격 증빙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세금계산서나 계산서, 현금 영수증을 챙기셔야만 부가세 때 비용으로 공제가 가능하시고요. 이때 또 알아두셔야 되는 것이 현금 영수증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 번호가 아니라 사업자 등록번호로 발행을 받으셔야만 비용으로 인정이 됩니다.
아. 네.
그리고 인건비 지출과 같은 지급명세서는 부가세 때는 반영이 되시지 않기 때문에 부가세 신고를 하실 때는 특히나 더 이런 모든 비용들에 대해서 적격 증빙을 챙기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오늘 많은 절세 팁 알아봤습니다.
그렇군요. 네.
김희연 회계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